안녕하세요. 지리교사 함동식입니다. 자, 오늘은 주제 육 번 호남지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어, 호남지방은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전라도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뭐 전라남도, 전라북도뿐만 아니라 전남과 전북뿐만 아니라 광주광역시까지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전라도 호남지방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도록 합시다. 준비되셨나요? 자, 호남지방의 지역 특색부터 보겠습니다. 호남지방은 일반적으로 광주광역시와 전라북도 그리고 전라남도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우리 예전에 지역 구분에 대해서 공부할 때 호남지방의 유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여기서 말하는 호남지방이라는 것이 무슨 뜻이었습니까? 호강의 남쪽 지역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 호강이라고 부르는 것이 금강, 금강의 옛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호남지방의 위치는 금강의 남쪽, 그래서 호남 지역이죠. 소백산맥의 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여기 호남 지역 일대는 일반적으로 기온이 온화한 편이고요. 서해안 일부를 제외하면 강수량이 많은 편입니다. 특히 전북 지역은 겨울 강수량이 많은 편인데요. 요거는 표시를 좀 해두겠습니다. 전북 특히 여기 소백산맥의 서사면은 다설지를 이루는 경우가 많아요. 자, 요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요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어, 소백산맥이 요렇게 있어요. 소백산맥. 그러면 이 소백산맥의 이쪽이 황해가 되겠죠. 겨울철에 북서계절풍이 불면서 이 황해 위에서 습기를 머금은 구름들이 산 위를 올라가는 과정에서 비를 내리게 됩니다. 겨울이니까 비가 아니라 뭐가 되겠어요? 바로 눈이 되겠죠. 그래서 이 호남 소백산맥의 서사면, 서쪽 사면과 동쪽 사면을 비교했을 때 혼, 호, 소백산맥의 서쪽 사면은 다설지를 이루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요 지역이 되겠죠. 여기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곳들이 뭐 무주, 진안, 장수 이런 곳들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호남지방은요, 일반적으로 평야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나주평야나 김제평야와 같은 넓은 평야지대에서는 벼농사를 할 수가 있고요. 이쪽 일대가 해안선이 굉장히 복잡해요. 우리는 이것을 리아스 해안이라고 불러요. 여기에서 양식업이나 어업 같은 것들이 많이 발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호남지방 하면 쌀이거든요. 이 쌀에는 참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호남지방은 우리나라 최대의 곡창지대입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곡창지대예요.
만경강이나 동진강 주변의 호남평야뿐만 아니라 영산강 주변의 나주평야, 뭐 김제평야 등등 평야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이 과정에는 일제강점기 때 그리고 간척사업하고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요. 일제강점기 때 쌀을 수탈하기 위해서 여기에 수리시설을 확충하고 저습지를 만들고 갯벌들을 농지로 개간합니다. 그 과정에서 성장한 가장 대표적인 곳이 김제에 있는 광활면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평야, 너무 왜 광활면인지 알겠어요? 땅이 굉장히 광활하게 펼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의 특성을 살려서 오늘날 지평선 축제라고 하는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부터는 나주, 김자, 김제평야 등의 평야가 발달하면서 벼농사가 점차 고도화되고 뭐 부안군의 계화도나 영산강 하구, 해남, 고흥, 새만금 등등이 발달하게 됩니다. 특히 얘는 표시를 해두세요. 새만금 일대의 간척지는 우리나라 최대의 간척지입니다. 얘는요, 우리나라 최대의 간척지예요. 규모가 정말 엄청나게 넓거든요. 자, 간척이라고 하는 것은 갯벌을 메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사용할까? 간척 사업을 통해서 농경지를 조성해가지고 쌀 자급률을 키우기도 하고, 간척지에다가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군산, 영암, 여수, 광양과 같은 곳은 공업이 또 발달해 있기도 해요. 그리고 국내 최대의 간척지인 새만금 간척지도 대표적으로 알아두면 좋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간척은 무조건 좋은 걸까? 간척은 짱 좋음. 간척을 하게 되면 사실상 갯벌을 메우게 되는데요. 이 갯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는 땅이에요. 과거에는 쓸데없는 진흙벌로 된 땅이라고 생각이 들었겠지만 여기는 갯벌은 굉장한 기능들이 있어요. 자, 나온 김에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갯벌의 첫 번째 기능은 생태계, 생태의 보고입니다. 보고라는 건 보물창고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각종 생태계가 이 갯벌에 보존되어 있어요. 다음 두 번째로 태풍이나 자연재해의 완충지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태풍 같은 것들이 이제 내습할 때 이 갯벌을 거쳐서 지나오면서 조금씩 약해지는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대표적인 요 두 가지의 그 갯벌의 특성 때문에 오늘날에는 이 간척지를 다시 갯벌로 돌리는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자, 간척지의 갯벌화.
뭐라고 부르냐면 바로 역간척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요? 역간척. 자, 어쨌든 호남지방은 이 농지개간, 간척사업을 통해서 벼농사를 많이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자, 여러분들 나와 있는 요 자료를 같이 보면 <clears throat> 자, 경지 면적과 논 면적과 쌀 생산량이 나와 있습니다. 모든 권역 중에서 단연 압도적인 곳이 어딥니까? 바로 호남권이에요. 경지 면적의 삼십일 퍼센트, 논 면적의 삼십육 퍼센트, 쌀 생산량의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명실상부한 대표적인 농업지대가 바로 호남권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호남 지역의 지역 특색을 알아봅시다. 호남 지역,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라도 음식은 아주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잖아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를 다 취할 수가 있어요. 넓은 바-, 평야에서 만들어지는 좋은 음식들, 그리고 바다에서 생산된 각종 재료들을 바탕으로 아주 풍성한 음식 문화가 발달을 해 있습니다. 역사도 깊은 편이라서 민족 문화와 역사 문화 유적이 또 많은데요. 어, 공동체 중심의 농업 생활을 바탕으로 한 농악과 풍어제가 잘 발달해 있고요. 인류 무형문화유산인 판소리, 그리고 강강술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에 해당하는 고창과 화순의 고인돌 유적 또한 이 오래된 역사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형태의 민속마을은 전주에 있는 한옥마을, 그리고 순천에 있는 낙안읍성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사례예요. 그래서 오늘날 호남지방은요, 문화자원을 활용해서 각종 축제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지역들인지 잘 정리를 해두세요. 요거는 시험에 곧잘 나옵니다. 전주에서 하는 대사습놀이, 그리고 세계소리축제가 있고, 보성에서 하는 서편제 소리축제, 그리고 순창에서 하는 장류축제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에요. 자, 순창 장류축제가 무슨 말이냐면, 순창하면 뭐가 유명하게? 고추장, 된장 이런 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고추장 축제 같은 느낌입니다. 자, 호남지방의 산업구조에 대해서 정리를 해봅시다. 어, 우리가 호남지방 하면 무조건 농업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날에는요, 일 차 산업, 농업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차 산업, 제조업까지 굉장히 많은 성장들을 했어요. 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봅시다. 전통공업을 먼저 보면 한지, 전주의 한지가 유명했고요. 담양에는 죽세공품, 남원에는 목기가 유명했어요. 자, 한지는 뭔지 아시죠? 그 닥종이로 만드는 한국식 종이고요. 죽세공품은 대나무예요. 담양이 또 대나무로 아주 유명하거든요. 목기는 남원에 있는 그 나무 그릇입니다. 자, 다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때부터가 제조업의 시작인데요. 여수에 석유화학 산업단지가 만들어집니다. 요거는 표시를 좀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날의 익산에 해당하는 이리가 수출 자유지역으로 성-, 그 결정되면서 제조업이 발달하기 시작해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광양제철소가 조성이 됩니다. 광양만을 중심으로 제철공업과 같은 중화학공업이 발달하게 되고요. 어, 구십 년대부터 오늘날까지를 보면 중국과의 교역에 유리한 군산의 국가산업단지나 대불산업단지 같은 것들이 조성이 되고, 광주의 자동차공업, 그리고 광산업, 영암의 조선산업, 뭐 전주의 첨단부품 이런 걸 통해서 오늘날 산업구조가 점차 고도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도 같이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자료가 나올 수 있어요. 호남지방의 제조업의 대표 도시들인데요. 자, 여기에 광주, 뭐 여수, 뭐 광양 이렇게 다 적혀져 있는데 만약에 얘네들이 안 적혀져 있어도 여러분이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겠지요. 자, 한번 봅시다. 광주의 가장 대표적인 산업은 뭐냐 하면 광주의 가장 대표적인 산업은 바로 자동차입니다. 광주에 어떤 자동차 공장이 있습니까? 기아 자동차 공장이 있어요. 광주 사람, 이 기아 자동차가 광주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 야구팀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 자동차 및 트레일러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 걸 통해서 여기가 광주구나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여수를 한번 봅시다. 여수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예요? 화학물질이네요. 그리고 석유 정제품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여수는 대표적인 밤바다가 유명한 것도 있지만 석유화학이 메인입니다. 그래서 아, 석유화학과 관련된 내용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는 거 확인되시죠? 이걸 통해서 아, 여기 여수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자, 다음에 광양. 광양에 아까 뭐가 있다고 했었더라? 광양에는 제철소가 있었죠. 이 제철소인 것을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요 일 차 금속입니다. 일 차 금속이라는 건 일반적으로 제철을 얘기해요. 그래서 제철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 걸 통해서 아, 여기가 광양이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나온 김에 정리를 조금 하고 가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석유화학 공장이 있는 곳들을 소개하면 첫 번째는 전남의 여수, 두 번째는 어디더라? 저기 경상도에 있는 울산, 그리고 충청도에 있는 경상도에 있는 울산, 그리고 어디야? 충청남도에 있는 서산에 이 석유화학 공장이 있어요. 다음 제철소 같은 경우는 어디에 있냐 하면 어, 우리가 방금 정리했던 전남의 광양에 제철소가 있고, 그리고 어디냐? 경북의 포항, 포항제철소 포스코가 또 유명하죠. 그리고 뭐 충남의 당진의 제철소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씩 정리할 테니까 정리를 꾸준히 잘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호남지방의 대표적인 주요 도시를 보겠습니다. 우선 아까 이야기했던 경제자유구역. 얘네들은요, 그 외국 기업이나 이런 애들을 유치시켜가지고 토지, 그 외국인 투자를 촉진하고요. 그리고 국가 경쟁력 강화나 지역 간 균형 발전 이런 것들을 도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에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경제적으로 자유권을 보장해가지고 외국인 투자를 촉진하는 지역을 경제자유구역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잘 운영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대표적인 사례가 대마, 새만금 군산 경제자유구역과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이 있습니다. 자, 다음에 혁신도시. 요거는 별표를 좀 쳐둡시다. 우리 혁신도시 지난번에 한번 다뤘었죠. 정부를 중심으로 균형개발의 일환으로 이 비수도권 지역에다가 나름대로 그 혁신을 창출할 수 있는 공공기관의 이전을 통해서 혁신을 창출할 수 있게끔 만든 도시입니다. 호남지방에는 전주와 완주 그리고 나주가 해당합니다. 다음 관광산업입니다. 관광산업에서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전주 지역에 있는 대사습놀이나 소리축제, 남원의 춘향제, 김제의 지평선축제, 보성의 다향대축제. 쉽게 이야기하면 보성에 뭐가 유명하냐면 녹차가 유명하거든요. 이게 녹차축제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순창의 장류축제가 있어요. 그리고 호남지방은 그 슬로우시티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자, 슬로우시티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슬로우시티. 느림의 미학을 실천하는 도시예요. 이게 우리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인데요. 이 슬로시티의 상징물은 바로 뭔지 알아볼 수 있겠어요? 달팽이입니다. 그래서 이 호남지방에 뭐 신안군, 증도, 전주, 담양, 목포 이런 곳들이 이 슬로시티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호남지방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훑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백지도상으로 시험에 많이 등장하는 지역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여기 군산입니다. 군산에 자동차, 자동차 공장이 있었는데 오늘날 이제 이전하면서 많은 문제가 되고 있지만 이곳은 대표적인 제조업 도시고요. 익산은 보석이 유명해요. 그리고 김제, 우리 아까 김제에 뭐 있다 그랬지? 지평선 축제 있었고요. 전주, 말할 것도 없이 유명한 도시죠. 뭐 판소리라든지 뭐 슬로우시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무주, 진안, 장수, 줄여서 무진장이라고 부르는 요 세 지역은 대표적인 소백산맥의 서사면에 속합니다. 우리 아까 공부했던 다설지가 바로 이곳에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곳들이 눈에 띄십니까? 임실. 임실 뭐가 유명하지? 치즈가 유명하고요. 남원은 춘향지, 춘향제하고 목기, 순창의 뭐 장류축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담양은 죽세공품 대나무가 유명하고, 광주는 자동차 공업이 유명했고요. 영광은 뭐가 유명하게? 굴비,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가 있고요. 여기 함평 지역은 나비축제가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 광양 뭐가 있더라? 제철소가 있고, 여수 뭐가 있더라? 석유화학 공장이 있어요. 보성, 보성에 뭐가 유명하더라? 녹차가 유명하죠. 그래서 다향대축제 같은 축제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 고흥 지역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나로호, 그 나로호 우주센터가 여기 고흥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목포, 여기도 이제 전남 지역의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하나죠. 그 조선소 같은 것들이 있어서 여기에서도 산업이 발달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신안. 신안은요, 이 위치가 되게 애매하잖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요 섬들이 다 신안이에요. 그래서 신안의 별명은 천사의 섬 신안입니다. 섬이 천네 개가 있다 뭐 이런 컨셉인데, 어쨌든 이 호남 지역의 대표적인 주요 도시들에 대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자, 호남 지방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